극대님이 미션 주셨는데, 아 이거 미션 어렵던데. 아, 삼렙 가방 무조건 나와줘야 돼요. 아 제가 에란겔 같은 맵 맨날 차에다가 트렁크 아이템 싣고 다니다가 차도 못타고 트렁크 아이템도 없고 이렙 가방이면은 그 들고 있는 아이템에서부터 너무 불편해요. <laughs> 아이템 드는 걸 보면은 좀 차 타고 다니듯이 아이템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미션에 맞게 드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방패를 챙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방패. 그리고 투척물이 좀 적더라도 연막돈 챙기는 게 맞는 것 같고. 아 오지마. 오지마. 이 사람 이쪽 상층집에 내리겠지? 붙을 수가 없는데. 에헤이. 어, 떨어졌다. 한 명 더 있다고? 미안, 그 집은 들어갈 수 없어. 이 집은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. 일단은 두 명 잡았고, 자기장, 아 여기 차 없이 어떡해. 이, 이쪽 지형을? 그냥 지금 나가고 다음 판 하고 싶다. 어떻게든 극복해봐야죠. 진짜 방패도 챙기고 어, 아이템 좀 잘 챙겨봐야겠다. 일단 뛰어 들어가 봅시다. 지금 이 비행기 경로면 이쪽에도 많이 내렸을 텐데 일단 이쪽을 <laughs> 뛰어서 들어가 보자. 씨, 누군 뚜벅인데 저기. <laughs> 아이고, 그렇게 해서라도 치킨을 먹고 싶냐? 부럽다. 이쪽 방으로 붙을 때 이 창고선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쪽 방을 막 보진 않거든요. 그래서 가는 과정에서 공격만 안 당하면은 창고까지 오히려 차 없이 붙는 것보다 편할 수도 있어. 그리고 차 소리가 안 나니까 공격 안 당하고 있다. 어, 지붕 타고 있는데? 미친 건가? 아니 저 사람 그리고 왜 이렇게 바로 날 봤어? 아니 저분 지붕 타고 있어요. 미쳤나봐. <laughs> 붙을 수가 없잖아. 아니야, 맞서 싸워. 맞서 싸워. 안 돼. 도망치다니 겁쟁이군. 어? 안 올라가도 된다. 자전거가 안 들어갔는데 방패를 버려야 되나? <laughs> 나는 비행기도 못타는데. 자기장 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. 이거 한번 미리 작업 좀 쳐놔야겠다. 미래를 위해. 음, 위치 좋은데? 오지 마라. 오지 말라 했다. 일단 연막이 있는지 볼게요.
휴대폰하고 파밍 좀 해야겠다. 지형상 화염병보다는 다른 아이템들이 더 좋을 거야. 오? 맞았어? 아이템이 어디인지 모르겠네 근데. 연막 깔았는데 아이템이 안 보여요. 이거 뭐야? 여기 있다. 일단 방패 깔고 수류탄, 화염병 버리고 연막탄 다 챙기고 수류탄 챙기고 성화탄 챙기고. 방패가 안 들어오네 이러니까. 됐다. 일단은 저도 안으로 좀 더 들어가야 되고. 도대체 어디를 써야 되지? 그냥 이쪽 지역으로 간 다음에 방패 하나만 깔면 되려나? 아저씨 그 위치 미친 거야? 뒤에 사람 있어! <laughs> 둘이 뭐 하는데? 어, 저거 어떻게 저게 서로 안 죽어? 둘이? 빨리 어떻게 좀 해봐 아저씨! 위에 있는 아저씨! <laughs> 그것 좀 빨리 죽여봐! <laughs> 저 아저씨 좀 빨리 끝나봐! 어, 다른 사람한테 죽었다. 어, 둘이 싸우고 있다. 그러면 이쪽으로 가서 되나? 각도가 대충 되지. 뒤에서 차 소리. 나이스. 지금 저쪽으로 또 차 한 대 박았고요. 지붕 타고 있는 거 아니야? 한 대. 아, 미친 아저씨 빨리 내려와. 그 뭐 하는 거야 거기서. 와, 가야 돼? 어떡하지? 평지인데? 나도 이거 자전거 타고 이쪽 집 박아야 돼요? 자전거 타고? 어, 이거 말이 안 되지 않나? 내가 자전거 타고 그게 어... <laughs> 아니, 자전거 타고? 집까지 붙을 수가 있어? <laughs> 잠만요. 어, 이쪽으로 간 다음에 연막 피고 방패를 펴야 되나? 헬이잖아요. 이게 뭐야? 아, 말이 안 되는데. 한 놈만 버텨보자, 어떻게든. 일단 뒤에서 온 사람 잡았고, 방패를 엿다 깔고.
어, 경박사 했다. <laughs> 귀엽네. 내 자전거랑 방패가 어디 있지? 이 사람 투척물 던지면 오른쪽으로 날아오려나? 내 방패가 너무 각이 나온다. 다 집 사람들 다 나와야 돼요. 근데 다들 차가 있어가지고. 바퀴는 터트리죠. 여기에 두 명, 저쪽에 두 명인가? 죽여도 죽여도 끝이 없네. 아, 왼쪽 사람 나온다. 코늘이다, 코늘. 어, 나이스, 샤샤! 와! 요가제!